네, 안녕하세요. 현대이엔지 수소사업부 민경찬 부장입니다. 현대이엔지는 1983년도에 회사를 설립하여 산업용 냉각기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제조회사입니다. 네, 이번에 출시한 인버터 냉각기는 수소 디스펜서용 냉각기와 압축기용 냉각기를 혼합한 형태의 일체형 인버터 냉각기를 제작해서 출품을 했습니다. 기존의 인버터 수소 냉각기 같은 경우에는 디스펜서만 냉각을 했던 상황이고, 다른 반대쪽 수소 압축기 쪽 실린더나 아니면 가스를 냉각하던 별도의 chiller를 가지고 있었는데 모듈 형태로 묶어버린 형태로 제작이 된 겁니다. 이 제품은 TCU 온조기 제품인데요. 2차전지 분리막 연신을 할 때 연신 노즐의 히팅 오일의 온도를 올려 가지고 연신을 최대 5m까지 늘릴 수 있는 가열해주는 히팅 장치입니다. 온도 범위는 보통 200도용, 300도용, 그 다음에 100도용 이렇게 조건이 이제 나눠지는 거고요. 그 제품이 이제 달라지는 케이스가 이제 두 가지 형태로 이제 나뉘게 되는데, 200도 미만의 온도를 사용할 때는 보통 300도용 같은 경우는 마그네틱 펌프를 사용하기 때문에 고가의 제품이 돼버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200도용을 굳이 고가의 제품을 쓸 필요성이 없기 때문에 저가용으로 제조를 하기 위해서 펌프가 조금씩 바뀌는 거예요. 연신도 1, 2단으로 일단 나뉘게 되고요. 1, 2단으로 이제 나뉘는 이유가 두꺼운 소재가 들어오면 그 소재는 평탄화 작업을 하고, 평탄화 작업을 할 때도 오일용 온도 조절기 가지고 조건에 맞는 온도를 주고 연신을 하는 거죠. 근데 한 번에 5m씩 늘릴 수는 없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늘려야 되기 때문에 존이 몇 존으로 이제 나뉘게 되는 거예요. 그때 200도용, 300도용이 따로따로 들어가게 돼요.